푸기 얘도 놀 수 있나? 아, 놀 수 있는 게 말 걸 수 있나? 푸푸기! 뭐야, 쓰담쓰담. 야, 돼지가 아주 까와이해요. 왜? 아이, 왜? 쓰다듬어 줬잖아. 이름 지어야겠어. 안 되겠어. 너 이름 지어준다. 너 이름 어떻게 지어? 얘 근데 머리 위에 개구리야? 아니, 개구리를 들고 다니네. 개구리가 지금 나중에 노리는 거겠지? 삼겹살 해먹으려고? 쓰다듬기 미니게임 실패라고요? 아, 미니게임이었어? 아, 타이밍 맞춰서 마우스를 눌러줘야 돼? 아, <laughs> 그래. 아니, 그런 설명이 안 나와 있었잖아. 나와 있었나요? 제가 못 읽었나? 못 봤나? 야, 나 꼈어. 야, 얘들아, 비켜봐. 나 꼈어. 니네 때문에 못 가. 뭐야. 나 얘네 꼈어요. 왜 이래요? 아니? 야, 비켜! 길막하지 마! 같이 놀아, 한 번 더. <laughs>